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어, 한 통 만들어 놓으면 되게 유용하게 여기저기 쓸 수 있는 고기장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최근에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저도 시도해 봤는데 생각보다 간단한데 맛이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거 이용해서 여기저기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즘같이 삼시세끼 차리시느라 <laughs> 엄마들 너무 힘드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간단한 레시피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할게요. 돼지고기를 한 팩을 사왔는데 돼지고기 냉장고에서 한 하루 이틀 묶었었어요. 그러다가 아 이거 냉동실로 넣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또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오면 항상 우리 까다로우신 남편이 <laughs> 냄새 난다고, 돼지 냄새 난다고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아 그럼 이걸 조리해서 보관해 볼까 하고 고민하다가 왜 우리 마파두부나 순두부 같은 거 만들 때 고추기름 내가지고 요리하잖아요. 그래서 아, 그 만드는 방식으로 고기까지 같이 넣어서 만들어 놓으면 편하겠다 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나서 그날 마파두부를 해서 남편 너무 맛있었다고 잘 먹고, 그리고 또 이용해서 순두부찌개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저렇게 이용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아무래도 약간 매우니까 또 아이들이 먹기에는 조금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같은 방식으로 소고기로 맵지 않게 약간 간장 양념 베이스로 해서 이런 소고기장도 만들어 보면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된 거였어요. 어, 소고기, 갈은 소고기 한 팩 사온 거 하고요. 집에 냉장고에 봤더니 또 파가 잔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돼지고기 버전에는 고추기름으로 향을 내서 했지만 이번에는 파기름으로 향을 내면 되겠다. Anyway, 파가 많이 집에 있으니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어요.
들어가는 재료 볼게요. 먼저 갈은 소고기 한 팩 삼 파운드 정도였고요. 진간장 반 컵, 참기름 사분의 일 컵, 물엿이나 설탕 사분의 일 컵 들어갔고요. 다진 파는 두세 컵 들어갔고요. 요리용 술이나 와인 반 컵, 그리고 다진 마늘 세 테이블스푼, 된장 한 테이블스푼, 갈은 후추 한 티스푼 들어갔습니다. 올리브오일을 휘리릭 둘러주시고요. 한 반 컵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다진 파를 먼저 볶아서 파향을 내주실게요. 불은 중불 정도로 해주시고요. 파기름이 조금 났으면 여기에 다진 마늘 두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줄게요. 파를 볶으면서도 기름에 향이 나야 되는데 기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요. 올리브오일 조금 더 넣어주었어요. 파와 마늘에 따로 각자 향이 나올 수 있게 저는 양쪽에서 따로 볶아주었어요.
오일에 어느 정도 향이 나왔으면 이제 고기를 넣을 차례인데요. 제 고기는 살짝 얼었던 터라 <laughs> 저렇게 블럭처럼 들어가네요. 아, 저는 그리고 이번에 한국식 다진 마늘을 썼는데요. 아무래도 입자가 곱게 갈려진 마늘이다 보니 잠깐만 방심한 사이에도 마늘이 타버릴 수 있으니까 마늘, 파, 기름 넣으실 때 주의하시기 바래요. 뭉쳐진 고기를 잘 펼쳐주시면서 계속 볶아주세요. 여기에 요리술 반 컵 들어가고요. 와인이나 사케 쓰셔도 되고요. 집에 있는 어느 종류의 알코올이나 쓰시면 돼요. 간장 반 컵도 넣고요. 참기름 사분의 일 컵 싹싹 긁어서, 그리고 여기에 물엿 혹은 요리당 사분의 일 컵 넣어줬어요. 후추도 탁탁 털어서 일 티스푼 정도 넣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우리 된장을 한 테이블스푼 넣어줬습니다. 잘 풀어서 섞어주시고요. 장으로 만든 거라 굉장히 짜고 달고한 맛이 강한데요. 만약에 단기가 너무 지나친 게 싫으시면 단기운 조금 줄이셔도 되고, 짠기가 너무 싫으시면 짠기운 조금 줄이셔도 되고요. 간장 고기장 완성입니다. 소고기 한 팩으로 이만큼 완성이 됐고요. 이거는 냉장고 안에서 이, 삼 주 동안 보관하면서 손쉽게 쓰실 수 있어요.
진짜 너무 쉽죠? 쉽고 간단하고 집에 있는 웬만한 재료로 만드실 수 있는 요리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갈은 고기 뭐 냉동실에 있었거나 아니면 한 팩 사오셨으면, 저 이거 그때 돼지고기 버전 냉장고 안에서 한 이, 삼 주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도 멀쩡했거든요. 아무래도 양념하고 오일하고 다 같이 이렇게 볶아진 거기 때문에 어, 보통 고기 그냥 냉장고에서 생고기 보관하는 기간보다 기간이 훨씬 커지고, 또 그냥 몇 스푼 툭툭 넣어가지고 이런저런 요리에 활용하면 되니까 너무 편리하고요. 이걸 만든 날은 집에 있는 두부랑 야채 잔뜩 넣고 약간 정체를 알 수 없는 덮밥 비스무리한 걸 해줬는데 아들하고 남편 둘 다 되게 잘 먹었고요. 또 아무래도 약간 고기, 갈은 고기 보슬보슬 양념돼 있으니까 이 상태로는 조금 되게 짭짤하거든요. 그러니까 또 야채나 다른 것들을 곁들여 먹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거 자체로는 조금 되게 짭짤해요. 어, 제가 또 밥 해먹이는 도중에 이 장을 이용해서 해먹을 수 있는, 어, 다른 요리들 아이디어가 생기면 제가 또 꼭 공유하도록 할게요. 집에서 꼭 만들어 보시고 도움 되었길 바랄게요. 엄마들 모두 힘내세요.